저번에 공부할 때랑 틀리게 더 깊숙하게 공부하니까 어, 이제는 그 엔엘피 들어가는 그런 거에서 정말 계속 하고 싶은 그런 충동이 일어나요.
음.
빠졌어요. 눈 뜨고 싶지가 않네요.
음, 그러셨어요.
네, 집중력이 좋아졌어요, 점점.
음.
전에보다는.
음.
예.
네, 오케이. 자, 우리 채원 선생님.
내가 엄청 노력을 해서 바꾸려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음.
내가 내가 스스로가 받아들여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스트레스 없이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.
네. 음.
행복해요.
저 남편한테 약속한 거 오늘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.
확 달라져서 오겠다 그랬잖아요.
네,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백 퍼센트?
진짜 환골탈태 해온다고 했거든요.
큰일 났어.
어, 환골 탈태 하신 것 같아요?
네. 그 다음은 너야 그랬죠. <laughs>
어, 오케이.
아, 무섭다.
환, 환골 탈태를 축하드립니다.
환불 탈퇴.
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.
네, 선생님. 네네.
들을 때는 알았는데 가면 또, 또 새로 이렇게 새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저번에 배운 거 갖고 다시 보려니까.
예, 예,
일단 지금은 충만한 상태인데 <laughs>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.
음,
너무 많은 걸 배웠죠.
네,
예,
하루 동안에.
자유롭게 탁탁탁 하기까지는
어, 진짜 너무 많이 배웠어요.
예,
좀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네, 그런 식으로 이렇게
계속 해봐야 돼요.
음,
탁탁탁 이렇게 하- 하려면
음.
음,
쉽지 않겠다.
계속 해봐야 돼요.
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.
음.
이게 남들이 사백오십만 원짜리 제가 이 압축해서 가르쳐서 주는 거니까.
<laughs> 쉽지 않겠다.
<laughs> 안 그래요?
네.
네.
저장 맨날 공부해야 될 것 같아, 실천으로.
어. 음.
그거밖에 없어요, 선생님은.
맞아. 내 몸에 베개.
음.
예.
오케이. 우리 유상수 선생님. 네.
그 저는 사실 이걸 저한테 완전히 제가 익힌다 아니면 누구한테 한다 이런 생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여기서 그 정리할 거 있으면 마저 다 정리하고 싶었거든요.
네.
음,
근데 그런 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확실하게.
이론적으로 선생님, 그쵸?
아니, 이런 쪽으로 말고 저한테
음.
예,
그 뿌리 내려 있는 것들, 그 카르마적으로 뿌리
음.
예,
내려 있는 것들, 저한테 약간 장애가 되는 것들,
예.
뭐 체계적으로 다 잡히셨네요.
이런 거를, 그런 거를 약간 이걸 통해서 좀
그렇지.
공, 공부 공부보다도
정리하고 싶었었어요.
예,
상, 상담이 됐다 그건 거죠.
예, 예,
예, 예, 예.
예, 해결이 됐다.
음,
예, 예.
네.
음,
그래서 저는 제가 이걸 어디 가서 뭘 누구한테 활용한다든지
네.
음,
내가 이걸 다 익숙해서 뭘 한다든지 그거보다는 저한테 있는 문제들을 저번에도 되게 큰 문제를 발견했고 오늘도 되게 중요한 걸 발견했어요.
음, 음, 음.
네.
네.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시간이에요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 이제 추가해서 오늘 이거는 엔엘피 최면 치료사 수료증은 이제 다음 주에 나올 거고
음.
네,
인증서를 받으시려면 그 뭐죠?
네. 세 가지.
예, 아, 세 가지 임상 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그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한 가지 임상 할 때마다 적어도 엔엘피 기법하고 최면 트랜스 기법 중에서 두 가, 그러니까 그 두 가지 기법을 동시에 쓰셔야 돼요.
시스. 네, 네, 네.
음,
두 가지 이상 기법을.
음,
그러니까 뭐 anchoring을 쓰면서 뭐 저기 뭐, 뭐 영화관 기법을 쓰든지 뭐 스위스
네. 네.
음,
기법을 하면서 또 뭐 다른 거를 하든지
음.
네.
적어도 두 가지 이상을 같이 섞어서 쓰셔야 되고 항상 하실 때는 녹취 녹취하시면 그 녹취한 파일을 자동으로 텍스트로 바꿔주는 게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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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프로그램이 있어요. 그건 제가 알, 알려드릴게요.
네.
텍스트로 바꿔서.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 내가 이 부분에서 되게 아 이거 이 부분 좀 다르게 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잘 치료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반, 어, 과정하고 자기가 이걸 다시 한번 들어보고 아, 반성하는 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.
네. 하는 과정. 네.
그렇게 해서 세 케이스를 어, 임상 보고서를 제출을 하시면 치료를 잘했다가를 원하는 거 아니에요.
네. 예, 과정.
반성하는 거예요. 반성.
네.
출력해서 보고 아 내가 이걸 잘, 아 이걸 좀 다시 했으면 이게 이렇게 했으면 이번에 이렇게 썼을 것 같은데 이 기법을 안 쓰고 다른 거 했었으면 좋았을 때 차라리 그런 정보를 얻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해서 세 케이스를 내시면 예, 그때 이제 인증서가 나갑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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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알겠습니다.